나를 깨우는 건 한계 없는 꿈, 도전, 열정으로 나를 깨우는 대학, 강원대학교. 기초학문, 원천기술 중심의 아이디어 캠퍼스, 지역을 대표하는 거점 국립대학 춘천 캠퍼스, 그린에너지, 방재 분야가 특성화된 캠퍼스 산업단지, 환동해권 중심대학 삼척 캠퍼스, 보건의료 중심의 residential 캠퍼스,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캠퍼스타운 도계 캠퍼스. 강원대학교는 특성화된 세 개의 캠퍼스에서 끊임없이 인재를 키우고 학문의 깊이를 더해가 우리가 걸어온 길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세계가 인정하는 글로벌 대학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수도권과 한층 가까워진 거점 국립대학 강원대학교에서 우리는 가슴에 열정을 품고 꿈을 향해 앞으로 나아갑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의 믿음과 의지가 모여 하나가 되는 곳. 강원대학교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극복한 학습 환경 속에서 특별한 교육 커리큘럼과 기업체 현장 실무 교육을 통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 인재를 양성합니다. 학과 간 문턱을 낮춰 복수, 부전공 선택의 폭을 넓히고 학생들이 원하는 꿈을 이루는 데 필요한 진로 취업 교육과 글로벌 시민 교육으로 개성과 협동심이 조화를 이룬 인재가 자라는 곳. 청년들이 더 멀리, 더 높이 나아갈 수 있도록 당신의 꿈을 키워주는 대학. 강원대학교는 말합니다. 꿈은 꾸는 것이 아니라 꿈은 스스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고. 강원대학교에서 학생들은 무한한 상상력의 날개를 펼치고 있습니다.
해외에 기반한 자동차를 보면서 저는 발전된 기술력만큼이나 다양성이 존중되는 한국 자동차 문화를 이끌고 싶습니다.
창조적인 형태를 표현하는 건 어렵지만 성취했을 때 느끼는 쾌감과 자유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 같아요.
창조는 틀을 알되 그 틀에 갇히지 않는 상상력에서 나옵니다. 강원대학교는 학생들이 자유롭게 상상하고 창작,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기업과 학생을 연결시켜 기업은 학생에게 연구 인프라 및 장학금을 지원하고 학생은 기업이 필요로 하는 원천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아이디어 랩과 창업, 교육, 문화예술, 연구 공간을 제공하는 컨테이너 산학협력단지를 통해 상상을 현실로 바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생각을 혁신하는 아이디어 캠퍼스 강원대학교가 말합니다. 상상력은 불가능을 가능성으로 바꾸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힘이라고. 대학의 성과는 사회의 것이라는 신념으로 강원대학교는 지역의 가치를 높여나갑니다.
배움 이전에 사람이 먼저라는 것은 봉사활동이 아니면 알 수 없는 큰 가치입니다.
밤새 돌본 동물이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감동을 느낍니다.
교육봉사를 통해 맑고 순수한 아이들을 보면서 오히려 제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지역을 대표할 문화관광 벨트 구축부터 지역 주민의 건강을 책임질 의료의 허브이자 자연 생태계를 지키고 가꾸는 지역 환경 생태 조성, 지역 주민 평생 교육이 될 배움의 전당까지 강원대학교는 참여와 봉사 정신으로 캠퍼스와 지역이 동반 성장하는 길을 만들어 나갑니다.
자, 준비하고 있어요. 홀인! 기적적으로.
강원대학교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실사구시형 창의협동인재를 양성하며 통일한국의 중심대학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청년들의 꿈이 자아내는 도전과 열정의 하모니. 오늘의 하모니는 큰 울림이 되어 강원대학교는 새로운 세상, 새로운 내일을 열어갑니다. 무한한 가능성이 현실이 되는 대학, 꿈을 이루어주는 대학, 강원대학교입니다.